예, 우연은 없다, 주가 일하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각 나라마다 그 나라를 살렸던 구국의 영웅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으면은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을 말할 수 있죠. 저는 우리 쪽 입장만 너무 보는 것 같아서 그 일본 쪽의 기록들 이렇게 좀 될 수 있는 한 많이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우리하고 시각이 별로 다르지 않더라고요. 임진왜란의 영웅은 이순신이다. 일본도 인정하더라고요. 그 이순신만 아니었으면은 그 평안도 쪽으로 올라가는 병참 지원이 될 건데 이 전라도 쪽으로 올라가는 뱃길이 막혀가지고 보급이 안 돼가지고 후퇴하게 되었다. 뭐 그들이 견디지 못하게 되었다. 결국은 임진왜란의 판세를 바꾸게 된 게 이순신이다. 뭐 우리하고 비슷한 그런 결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구국의 영웅 그러면 이순신이죠. 이스라엘의 유대의 구국의 영웅 그 이순신과 같은 존재가 누구냐? 에스더입니다. 한 사람을 통해서 완전히 민족이 멸절당할 뻔했는데 건진바 되었다. 한 사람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또 명절까지 생겼잖아요. 부림절이라고. 그러니까 지금도 지키고 있거든요. 부림절, 푸림이라 그래서 지금도 지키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이순, 이순신, 여자 이순신 이렇게 생각하면은 뭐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에스더가 어느 시대 때 사람이냐면은 이 바사 페르시아 왕국 왕 그러면 주로 다섯 명인데 그 성경에 나오는 건 네 명밖에 없어요. 첫, 첫 번째 고레스, 그리고 성경 안 나오죠. 캄비세스 하나 넣읍시다. 그냥 고레스, 캄비세스. 이게 성경 안 나와요. 고레스, 캄비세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다리오, 그 다음에 아하수에로, 이게 이제 에스더 남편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아닥사스다. 그럼 고레스는 누구죠? 칙령 내린 사람. 그다음 캄비세스는 빼고, 그 다음에 다리오는 뭐 한 사람이죠? 어, 일 차 스룹바벨 보낸 사람. 스룹바벨 성전 지으라고 보낸 사람. 그리고 아하수에로는 거기 중간에 낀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이 차, 삼 차가 에스라와 삼 차가 느헤미야인데 그때 왕이 아닥사스다예요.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아하수에로니까 아하수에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일 차와 이 차 사이에 있던 왕이에요. 그러니까 에스라서를 본다 그러면 육 장이 스룹바벨까지 이야기잖아요. 육 장과 칠 장 사이에 있던 왕, 그게 아하수에로입니다. 그래서 에스라 육 장과 칠 장 사이쯤에 있는 사람. 정리가 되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네 명 기억하면 된다니까. 첫 번째가 고레스, 칙령 내린 사람. 다리오 일 차 귀환 보낸 사람. 그 다음에 아하수에로, 이거 에스더의 남편. 그리고 아닥사스다 그러면 이 차 에스라 보내고 삼 차 느헤미야 보낸 사람. 그래서 네 명의 왕만 외우면은 별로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뜻은 알겠죠. 순서로 볼 때 뒤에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에스라 육 장과 칠 장 사이에 시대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스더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섭리예요. 하나님의 섭리. 섭리가 뭐죠?
God works. 섭리 그러면 God works예요. 우리 교회 표어 아니에요. 섭리 그러면 God works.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게 섭리예요. 섭리. 그러니까 섭리라는 단어는 사람에게 쓸 수 없습니다. 섭리는 백 퍼센트 하나님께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섭리하셨다 그러면 이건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God works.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 그런 거거든요. 이거 뭐 원래 라틴어에서 나온 건데 라틴어 지금 제가 보스턴에 옛날에 집회 갔더니 보스턴의 지방에 거기 잘 살던 지방 그 동네 이름이 프로비던스더라고요. 섭리라는 뜻이거든요. 섭리. 그러니까 그 메이플라워를 타고 왔던 그 청교도들이 보스턴 쪽에 도착하면서 뭘 느낀 거예요? 이게 뭐 어려움도 있고 난관도 있었지만 이게 다 하나님의 섭리였다. 뭘 고백하는 거야? God works. 하나님이 일하셨다. 그걸 고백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동네 잘 사는 동네예요. 프로비던스라고. 섭리라는 동네가 있어요. 섭리라는 동네. 그 정도로 섭리가 중요한 거죠. 이거 라틴어에서 나온 건데 프로 그러면 앞이라는 거 알죠? 프로. 프로 앞이다. 그다음에 비디오예요. 비디오. 비데오. 그 비디오는 뭐 우리 비, 비디오 있잖아요. 비디오 테이프 같은 거 눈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앞을 본다는 거죠. 앞을 보면서 일하신다. 그게 프로 플러스 비데오. 그게 providence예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을 예비하시 보시면서 일하시는 것. 그게 섭리라고 해요. God works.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이제 일 차 끝났잖아요. 다리오 때까지. 그러니까 다 동화가 돼버렸어요. 바벨론에. 아니 어떤 나라 끌려가가지고 한 백 년 가까이 살면 다 동화돼 버리죠. 안 그렇습니까? 지금은 어, 이천이십 년인데 천구백이십 년에 천구백이십 년 그러니까 뭐 삼일운동 일어나는 그 다음 해쯤 그때 미국 가서 산 사람이라 그러면 미국 사람이지 뭐 한국 사람이겠어요? 백 년 지났는데. 그러니까 다 동화돼 버렸겠죠. 그래서 나는 저 바벨론 사람이야, 나는 페르시아 사람이야 이러고 살 건데 그 피를 찾아가지고 유대인들 다 죽여버리겠어. 그래서 동화되는 게 깨져버리고 어, 내가 유대인이구나 깨닫게 되는 거죠. 고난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고난 있음으로 말미암아 아이덴티티, 내가 누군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가만히 흐리멍텅하게 살다가 고난이 딱 오면 어, 내가 크리스찬이구나, 내가 예배자구나, 그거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배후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있다고요. 이게 섭리예요. 어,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미국에 그 로드니 킹이라는 사건이 있었죠. 원래 백인 경찰이 흑인 잡아다가 두들겨 패가지고 뭐 귀, 귀청 나가고 해서 장애인 만들어 버렸잖아요. 근데 그 백인이 나쁜 놈들이죠. 그거 괜히 백인하고 흑인과의 싸움인데 그 은근히 몰아가지고 그 무슨 뭐 두순자 사건인가 뭐 그 성도 이상한 아줌마 있어요. 아줌마가 정당방위로 흑인 쏴가지고 죽인 사건이 있어요. 그거하고 슬쩍 연계시켜가지고 한인하고 흑인하고의 대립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엘에이 폭동 일어났잖아요. 그때 한인들이 뭐 당황했죠. 자기들 오래 산 사람들 미국 사람인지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차별도 그런 차별이었죠. 피해자인데 오히려 가해자 같이 몰아가 버리고. 그래서 총으로 무장하고 우리 한국 다 군대 나온 사람들 아니야, 한국 남자들. 그죠? 딱 모여 그랬더니 그 예비군이 돼버려가지고 다 그죠? 뭐 흑인들을 뭐 혼자만 싸웠지 뭐 이렇게 그 전열을 갖춰 싸울 수가 없잖아요. 그 그때 다 깨달았죠. 우리 미국 사람 아니라는 거, 한국 사람이라는 거.
똘똘 뭉쳤죠. 그리고 이십팔 년 지났어요. 지금 또 그 코로나 바이러스 이것 때문에 또 뭐 지금 무장하고 있다면서요. 미국이 참 이상한 나라예요. 그죠? 이게 어려워지면은 약탈이 일어나거든요. 막 공격하고. 그러니까 스스로 지킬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니까 또 뭉, 뭉쳐야죠. 그러니까 이런 어려움이 올 때마다 깨달은 게 모르죠. 뭐 코리안 아메리칸 뭐 헛소리 하고 있는데 무슨 코리안 아메리칸이에요. 코리안이지. 그죠? 그거 깨닫게 되는 거죠. 지금 이 당시도 마찬가지라고요. 자기들은 페르시아 사람이야. 이제 다 동화됐어. 웃기고 있네. 유대인들 잡아놔서 다 죽여버린다 그랬더니 깨닫게 된 게 뭐예요? 나는 페르시아 사람이 아니구나. 나는 하나님의 백성, 유다인이구나. 그죠? 예배자로서 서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이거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는 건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아이덴티티예요. 내가 누구인지. 그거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 지금 우리하고도 별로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기, 여기 보면 기적이 없어요. 기적이 없고 그냥 덤덤하게 소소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이 보이는데 우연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게 소소한 일상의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게 성질 급한 사람은 뭐 내가 적극적으로 가서 뭘 뒤집어 엎고 막 이런다고 생각하는데 그 하나님이 역사적인 사건에 그냥 중요한 거 몇 번만 사건을 툭툭 던져도요, 판도가 다 바뀌어버려요. 그 너무 이게 열받아가 그래 뛰지 마세요. 오히려 엎드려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게 훨씬 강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그 믿음의 사람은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나가서 뭐 혁명하고 뭐 선동하고 그런 거 아니고 그거 하라 그래. 세상은 다 그렇게 한다고요. 그게 세상을 움직이는지 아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기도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훨씬 더 중요한 거죠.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도 우리도 그러잖아요. 결정론. 요즘에 뭐 금수저, 은, 뭐 흙수저 이러는데 뭐 사교육 없이는 안 된다 그러는데 에스더는 어떤 사람이에요? 이거 뭐 인질의 자손 아니에요? 인질의 자손. 인질. 인질이란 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인질. 포로니까 인질의 자손. 거기다가 또 에스더는 어, 아버지 어머니도 다 돌아가셨네. 그래서 고아예요. 그래서 인질 고아예요. 고아. 그래서 사촌 오빠가 모르드개인데 사촌 오빠인데 말이 오빠지 늙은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뭐 아버지 같은 뻘에 나이 든 사촌 오빠. 더 힘들죠. 그것도 엄청 엄격해요. 피도 눈물도 없는 엄격한 어, 사촌 오빠. 거기서 자랐으니 쉬운 거 아니죠. 흙수저죠. 그런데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니까 흙수저가 하나의 왕후가 되잖아요. 나라 정도가 이제 제국의 왕후가 될 수도 있는 길이 열리게 되더라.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세상에서 이렇게 힘 있는 자들이 움직인다 그럴 때 힘 있는 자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움직인다. 그게 섭리고, 나는 흙수저야. 나는 금수저가 아니야. 그래서 모든 게 딸려. 웃기지 마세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믿는다 그러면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도 가장 높이 올릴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하나님의 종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서론인데 이게 이 에스더서 전체 십 장까지 돼 있는데 하나님이 숨어서 일하시는 부분을 봐야 돼요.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한 번도 안 나와요.
그래서 마틴 루터가 성경 두 군데를 싫어했어. 그, 그 종교개혁했다고 다 똑똑한 거 아니에요. 구약에서는 에스더서를 싫어했어. 이게 정경 아니다 그랬어요. 이게 성경에 들어갈 가치도 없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루터가 왜 그런 소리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제정신이 아니야, 그죠? 그리고 신약 성경에는 야고보서, 아 이거 믿음으로 구원받는 건데 여기는 너무 행위를 강조한다 그래서 지푸라기 서신이 그랬어. 지푸라기 같다고. 그러니까 훌륭한 사람도 헛소리 해요. 그러니까 그죠? 예, 그런 헛소리는 아, 헛소리 하시는 잠이 부족하시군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깊이가 없는 거죠. 에스더서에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손길을 더 깊이 느끼죠. 여기 에스더만큼 하나님의 섭리를 느낄 수 있는 성경이 어디 있어요? 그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없기 때문에 더 강력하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그래서 에스더서는 섭리, 섭리가 뭐예요? 갓 웍스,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게 섭리예요. 섭리는 하나님께만 쓰는 거예요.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형제가 섭리 가운데, 이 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요. 그건 사람에게는 섭리란 말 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쓰시는 단어예요. 하나님께만 섭리가 있다. 갓 웍스. 그래서 이 전체를 아우르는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소한 일들, 일상들, 우연 이런 거 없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내용을 보면 크게 보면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그 아하수에로 왕의 왕의 과시욕, 이것도 교만이죠. 과시하는 거, 뻐기는 거, 막 자랑하는 거. 그 다음에 왕 와스디 집안이 좋아하는가 봐. 외척 세력이 좀 강했는가 봐요. 여기에 교만. 그리고 그 새롭게 내린 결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준비하심. 이게 세 가지 단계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한번 봅시다. 먼저는 큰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아하수에로의 과시욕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다섯 명의 왕을 얘기한다 그러면요, 고레스가 있고 고레스 아들이 캄비세스거든요. 캄비세스가 뭘 했냐면 애굽을 점령했어요. 여기 구스라고 나오죠. 구스가 이디오피아니까 애굽과 이디오피아를 점령했어요. 아프리카를 점령했어요. 그러니까 캄비세스 대단하죠. 그리고 캄비세스의 아들이 누구냐 하면은 그게 다리오거든요. 세탁소 주인 같은 사람이잖아요. 다리오. 예, 다리오. 이게 다리오인데 이 다리오가 아하수에로 아버지거든요. 인도를 점령했어요. 그래서 그 인도까지 갔다 그러는 게 인도에 특별히 간다라 제국, 간다라라고 있죠. 그러니까 하여튼 나라가 간들간들해서 간다, 그래서 간, 간다라잖아요, 그죠? 그 이 다리오한테 갔어요. 그래서 간다라, 간다라 그 문명, 간다라. 이, 간, 이 간다라 문명은 나중에 그 알렉산더가 여기 페르시아 멸망시키고 난 다음에 간다라 영향 받아가지고 그, 그 헬레니즘 만든 거 아니에요, 그죠? 인도의 문화도 받아가지고 이게 간다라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간다라 이퀄 인도예요. 인도까지. 그게 아버지가 했던 일이라고. 그리고 아버지가 했던 일이 뭐냐면 이제 하나 남은 거 있죠. 그 근처에서 제국, 애굽도 박살났고 큰 나라 다, 다 인도도 끝났고 남은 게 어디 있어요? 그리스 하나 남아서 그리스. 그래서 그리스하고 전쟁을 했어요. 그 아버지 다리오가 일 차 페르시아 전쟁이에요. 어, 거기서 뭐 이렇게 크게 전쟁한 거 아니에요. 소수를 갖고 갔다가 졌어요. 그때 그 아테네의 그 저항 세력하고. 그래서 그때 이겼다 그래서 뛴 게 마라톤 아니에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나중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끝나고 난 다음에 이란을 여행을 한다 그러면 어, 취미가 뭐예요? 그러면 마라톤이에요. 그럼 좀 죽어요. 예. 전 세계에서 마라톤 없는 나라가 이란이에요. 이란은 마라톤이라는 말하는 것 자체가 열받는 거야. 자기 그 다리오가 졌다라는 것을 알리는 게 마라톤이잖아요. 그래서 이란에는 마라톤 선수가 없어요. 마라톤이라는 경기 자체가 없어요. 마라톤을 입에 담으면 어, 뭐 살아서 오긴 오겠지만 하여튼 제명에 못 살 거예요. 그죠? 마라톤 그, 그런 거. 이게 다리오 때예요. 일 차 페르시아 전쟁. 그 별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다리오가 그 있고 그 다음이 이제 아하수에로잖아요. 아버지 때니까 이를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아하수에로가 역사에서는 영어로 서크시스라 그러고 우리 한국말로는 크세르크세스라고 읽나? 그죠? 그 영화 삼백에 나오는 그 사람이에요. 그 머리 엎고 한 사람 있잖아요. 삼백의 그 페르, 페르시아 왕. 그게 에스더 남편이라고. 그죠? 머리 밀고 이상하게 나오는 여자, 쇠 줄줄 하고 이렇게 괴상한 패션으로 나오는 애. 그죠? 그게 아하수에로라고요. 아하수에로. 아하수에로 거기 영화 삼백 기억나십니까? 보면은 나중에 살라미 해전이라 그래서 막 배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이때의 주역은 일 차 때의 주역은 아테네였지만 이 차 때 주역은 스파르타예요. 스파르타가 주역이 돼가지고 살라미 해전이라고. 그때 이 아하수에로가 몇 명을 끌고 가냐면 삼십만 명을 끌고 갔어요. 거기서 대작살났어요. 그래서 그리스가 패권을 차지하게 되는 거. 일 차 승리 다리오, 이 차 승리 아하수에로, 크세르크세스, 사크시스. 이게 역사라고요. 그러니까 뭐 그런 배경이죠. 이건 지금 아직 이 차 페르시아 전쟁하기 전이에요. 그래서 이게 과시욕이 있어가지고 지금 왕이 오른 지 삼 년 됐거든요. 막 과시하는 거. 과시하는 게 두 가지거든요. 잔치를 크게 벌리는 거. 육 개월 동안 백팔십 일 동안 잔치를 벌였어요. 큰 잔치. 또 과시하는 것 중 최고는 뭐예요? 전쟁. 그죠? 개선장군으로 돌아오는 거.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는 자기 아버지도 훌륭했지만 아버지의 원수도 갚는다. 다리오의 원수도 갚는다. 또 하나 내가 최고의 왕이야. 이런 거를 과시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잔치 베풀고 전쟁하려고 하는 그런 준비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번 읽어보죠. 먼저 시작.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에 있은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막 뻐기고 거드름 피고 막 그랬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의 환상을 보면요, 거기 그 바벨론을 금으로 묘사하고 바사를 페르시아를 은으로 묘사하잖아요. 그러니까 질적으로 바벨론보다 좀 떨어져요. 성경을 보면은 떨어지는 데인데 그래도 이거 대단한 왕국 아니에요. 제국 아니에요. 근데 뜨인 돌이라고 그러죠. 손대지 아니한 돌. 이렇게 뜨인 돌 하나 날라와서 박살내버리죠. 아무리 제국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건들면 그냥 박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권력이라는 거 요즘에 뭐 권력 뭐 대단해 보이죠. 권불 십 년, 뭐 십 년 가는 새도 없다 그런 뜻이죠. 권불 십 년, 화무 십일홍, 그다음에 열흘 동안 붉은 꽃 없다. 벚꽃 같은 거 피는 거 봐요. 그 열흘 안 가요. 비 오면 일주일이면 끝나요. 뭐 확 피는 것 같이 보이지만 화무 십일홍, 십 일 동안도 피지 못하는 거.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앉히기도 하시고 어, 또 끌어내리기도 하시고. 그러니까 자기 도취에 빠지면 안 되는 거죠. 아하수에로도 이거 뭐 별것도 아니잖아요. 나중에 우리 다 알잖아요. 그 제이 차 페르시아 전쟁에서 박살나가지고 뭐 흐지부지 돼버리는 거. 근데 이게 난리 부리잖아요. 잔치하고 그 다음에 전쟁하고 이렇게 과시하는 거. 근데 그 배후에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결국 교만하면 다 망하지만 하나님께서 건져주신다. 얼마나 이 나라가 대단했느냐 하면은 그 무한 리필이었어요. 육 개월 동안 먹는데. 여러분 무한 리필 가면은 우린 다 싸구려죠. 그죠? 뭐 엉터리 엉터리 뭐, 뭐 고기 그러면 진짜 엉터리죠. 그거 계속 먹으면 배 아파요. 그 다음에 연어, 연어 계속 먹으면 기생충 생겨요. 그거 싸구려는. 여, 연어도 좋은 거 먹어야지. 그죠? 그래서 무한 리필 가면은 여러분이 무한히 아플 거예요. 그런 거라고. 근데 여기는요 무한 리필인데 최고급으로 무한 리필이에요. 이런 데 갈만하죠. 그죠? 페르시아 뷔페예요. 무한 리필인데 이건 뭐 정말 좋은 데예요. 그리고 잔도 똑같은 거 안 썼대요. 잔이 다 다른 거. 대리석에다가 각종 실로 이렇게 장식하고 그래 뻐기는 거죠. 그것도 한번 읽어봅시다. 뭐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시작. 이날이 지나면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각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에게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그러니까 무한 리필이더라. 그리고 육 개월 동안 잔치 벌이고 그 다음에 도성에서 이제 섬기느라고 힘들었잖아요. 칠 일 동안 또 연속해서 또 잔치를 또 베풀었어요. 이제 섬기던 사람들 너희들도 즐겨라. 그러니까 이건 거드름이죠. 뻐기는 거, 과시욕. 이 속에 이거 하나님께서 이것도 이용하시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과시욕. 두 번째 내용은 왕후의 교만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은 과시욕, 왕후는 교만. 그게 뭐 진짜 부창부수죠. 잘 만났어요, 둘이. 그죠? 비슷비슷해요. 이게 돌발 사건이 벌어졌다고요. 육 개월 동안 잘 잔치하고 얼마나 좋았어요. 그죠? 과시하고. 그다음 칠 일째 또 마지막 날 아하수에로가 갑자기 술 취해가지고 과시하고 싶은데 이제 부인이 예뻤는가 봐. 뭐 왕후가 예쁘겠죠. 못생긴 왕후는 없잖아요. 그 성경 보, 아니, 그 돈 같은 보세요. 공주는 다 예쁘고 그 못생기면 공주는 죽였는가 봐. 그죠? 다 공주 다 예뻐. 다 예쁘고 왕후도 뭐 되게 대충 예뻐요. 그죠? 그 여기서 왕후 될 사람 없어요. 그 왕후는 되게 다 예뻐요. 왕은 잘생기지 않아도 되는데 왕후는 다 예쁘더라고. 하여튼 그래요. 근데 왕후도 또 여인들과 함께 잔치를 베풀고 있었어요. 근데 어, 오라 그랬다고. 과시하려고. 이제 못 가지고 과시해요? 내 부인이 얼마나 예쁜지 한번 봐라. 과시하려고. 그래서 막 그 폼나게 하려고 내시도 그 내시부에서 좀 높은 놈들 일곱 명 보내가지고 그 이제 잘난 척 하려고 한껏 차려입고 나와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마 이게 외척 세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와스디도 만만치 않은 세력을 가지고 있는 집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분이 팍 상한 거야. 아, 나도 지금 잔치하고 있는데 이게 뭐 남편이 뭐 이런 게 다 있어 하면서 거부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열받은 거예요, 남편이. 그죠? 열받아가지고 이거 어떡하냐 그냥 펄펄 뛰고, 그 왕후도 체면이 있고 왕도 체면이 있고. 그러니까 교만하면요, 교만과 교만이 이렇게 충돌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노해서 마음이 막 불이 붙었다고. 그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칠 일에 왕이 중이 일어나서 어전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묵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그러니까 열 팍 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가 예쁘기만 하면 안 되고 지혜가 있어야 돼요. 지혜와 신앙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와스디 같으면 안 되죠. 남자분들 이렇게 얼굴만 보고 가면은 이게 안 좋습니다. 어, 제가 부교역자 할 때, 부교역자 할 때 지금도 기억나는데 부부가 서울대생이었어요. 둘 다 남편도 서울대, 아내도 서울대. 그 여자분은 아니, 더 자세히 하면 누군지 알 것 같으니까 하여튼간에 그랬어요. 되게 근데 뭐 집안에 잔치가 있었어요. 그래서 잔치 가가지고 얼마나 잘 차렸는지 제가 뭐 화기애애하고 분위기 되게 좋았습니다. 꼭 이때 잔치 같아요, 그죠? 이렇게 아하수에로와 와스디 같이 이렇게 되게 분위기 좋았다고요. 근데 막판 거의 집에 갈 때쯤 됐는데 남편이 너무 이제 흥에 겨워가지고 기뻐가지고 아내한테 내가 볼 때 호기 어린 모습을 보이려고 그러는지 약간은 무례했어요. 아, 심하진 않아요. 약간은 무례해요. 야, 물 좀 떠와 그랬어요. 야, 물 좀 떠와 그랬다고. 야, 물 좀 떠와. 그러면 떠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아내가 뭐라 하면 넌 손이 없니? 그랬어요. 어, 그래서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진 거예요. 너무 즐거웠는데 거기 뭐 목사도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넌 손이 없니? 그러니까 남자가 갑자기 창피하고 막 그랬는가 봐요. 그죠? 분위기 이상해져가지고. 그래서 대판 싸워가지고 난리 벌어지고, 그 집이 어떤 집이냐면 제가 옛날에 설교도 많이 했었는데 그 여자가 학력고사 이십 점 더 받은 집이에요. 그래가지고 싸움만 하면 너 학력고사 성적 몇 점이야 이러던 집이거든요. 그 집이. 그죠? 그 여자가 이십 점 더 맞았대. 남자가 덜 한다고. 그래도 덜 맞아도 그 남자도 서울대 가고 여자도 서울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얼마나 공부 잘했는지 알겠죠? 이십 점이나 그 떨어진 사람이 서울대 갈 정도니까 몇 점인지 알겠죠? 어마어마한 여자예요. 어마어마한 여자. 그 여자 되게 예쁘게 생긴 여자예요. 그죠? 예쁘고 그렇고 대단하고. 어, 옛날에 보니까 방송에 한번 나오대 뭐 뇌물 받아가지고 그, 그, 그런 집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얼굴만이 아니죠. 잠언 삼십일 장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십 절, 현숙한 여인을 찾아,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다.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러니까 믿음과 지혜, 이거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그러니까 살아보세요. 진짜 중요한 건 뭐냐? 지혜와 지혜와 신앙을 가진 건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선물. 그러니까 하나님, 이 형제들, 특별히 이 총각들, 정말 최고의 선물을 하나님께 구한다 그러면 아내를 구하세요. 아내. 그죠? 그게 다예요. 그거 아니면은 이렇게 된다고요. 뭐 넌 손이 없어 이러다가 대판 싸움 나가지고 개망신되고, 제 설교에서 한 백 번 인용했을까요, 이 집, 그죠? 이렇게 해서 어려워지고, 내 이름은 얘기 안 하지만 하여튼 지금도 지긋지긋해요. 지긋지긋해. 그거 뭐 지옥이지. 그리고 그 남편분은 되게 젊은이들 좋아했어요. 젊은이들 만날 때마다 항상, 그죠? 공부 잘하는 여자가 결혼하면 안 된다. 그거 계속 간직하고 다니고, 그죠? 얼마나 힘든지. 제가 마지막 볼 때까지 두 사람 화해 안 했어요. 화해 안 하고 또 이혼도 안 하고 계속 살아요. 화해도 안 하고 계속 사는 거예요. 그죠? 그 집에는 지금 일 차 페르시아 전쟁, 이 차 페르시아 전쟁, 지금 아마 한 N차, 요즘 N차 좋아하던데 N차, N차까지 간 것 같아요. 그죠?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 과시욕과 교만이 충돌하니까 지옥이 되잖아요. 최고들이 모이는데 그 뒤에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거죠. 이제 뭘 준비하는 거예요? 에스더가 나오는 것을 예비하시더라. 그러니까 삼 년째 왕이니까 잘 모르죠. 고관 대신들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처리할까? 그랬더니 므무간이 아마 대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 읽을 필요도 없죠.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어떻게 처리할까? 그랬더니 처리 내용은 두 가지예요. 첫째, 왕후 에스디를 와스디를 폐위시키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나오진 않지만 나중에 보면 나오지만 외척이 강하니까 왕이 부르기 전에 나오지 못하게 하라. 그래서 이게 에스더에도 포함됐죠. 왕이 부르기 전에 나오면 죽여버려라. 그 왕이 호를 내밀 때 그때만 살 수 있다. 이렇게 엄격해진 거예요. 외척을 배척하기 위해서. 근데 이 모든 배경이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세우기 위한 배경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던 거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이 어려움이 있지만 뜻없는 고난 없어요. 그 배후에 하나님이 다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하면 되죠? 주님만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면 최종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승리를 맛볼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어, 내 삶은 주의 것 찬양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내 삶은 주의 것.